일단 1장반 가겠습니다.
좋아요.
이번 판 지면은 호타루 3연패인가? 젠장.
아, 진짜요?
<laughs>
어, 마음이 아프네요.
갑자기 빡치네. <laughs>
아니야, 우리 이겼어.
이겼어?
어.
나
나 미아 했을 때 이겼잖아.
왜 그 영상 지웠지? 그 판도 빡쳤나?
아, 저분
나 미아 완전 잘했었는데, 그때.
샷건 치면 영상을 지우시는군요.
아니에요, 저 오빠 샷건은 안 쳐. 그치?
와.
들어가. 집으로 들어가, 임마.
비연폭에 바야바까지 먹었어. 많이 배부르게 먹었네. 걸어 나오는 맛을 좋지. 하자라. 와, 나이스.
네?
근데 저 이제 죽을 것 같아요.
잘 가요.
괜찮아요. 비행 떴어요.
나이스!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좋아, 좋아. 우리 팀 너무 좋아요.
이야, 두 개씩, 두 개씩.
아, 안 돼. 나이스.
와!
왜 그래요?
제 쪽으로 돌아보면서 야, 저 핵펀치 쓰는 자세로 죽었어요.
여러분, 초면에 이런 말씀하기 죄송하지만 사랑합니다, 진짜.
<laughs>
아, 저도요.
갑니다.
뭐죠, 이
아니요, 일단
감사합니다.
바보는?
샬롯은
죽이세요. 그렇죠.
나이스 컷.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, 원래.
괜찮아요. 휴톤이 크면 되죠. 휴톤 만렙 가자!
캐럴 뺐습니다.
좋아요. 나이스, 나이스.
엘리는 죽었습니다. 얘 나 반납해준다. 너도 나와라. 그래.
돌아가!
<laughs> 야, 이번 내가 보내줄게! 내가 보내줄게! 안 돼! 잡기가 안 돼, 높아! 안 돼.
카를로스가 안 보이네.
그래, 내 손으로 보내줄게.
호타루님 저 안쪽에서 골목길 좀 부탁드려요.
이거 안 올걸요? 이거 적팀 급수가 좀 낮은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없어.
네, 그럼 저거 막으러 갈게요.
같이 가시죠.
좋아요.
저는 립 먹을게요.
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
저게 빨갛게 움직이는 립들 있잖아. 비싼 립들. 저거 먹어도 돼.
어, 저거 먹으려고.
저 한 바퀴 돕니다.
막혔는데?
큰일 났다.
<laughs> 길이 막혀 있는데요?
그러면 저, 아, 아니, 선물 상자가 여기 있다니.
안녕? 와!
칼까지 날아가요.
너이 새끼, 너이 새끼.
아! <laughs>
너이 새끼 나였던 것이다.
나이스.
우리였던 것이다.
어머야!
뒤질라고.
나이스.
와, 우와, 우리 팀 완전 잘해.
아, 나이스!
안녕?
스톱!
어머.
뺄 수 있으면 빼세요.
어우, 큰일 날 뻔했네.
오, 트리플 킬.
뺄 수 있으면 빼세요. 저는 천천히 갈게요. 안녕? 어, 뭐야?
아, 죽기 싫어요. 감사합니다.
살아라!
감사합니다.
빼줄게. 돌아가!
어우, 제 쪽으로 보내시면 이걸 좀. <laughs> 아, 이걸 좀.
죽여, 죽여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바로 앞에 던졌어. <laughs>
아야.
저는, 아, 믿었는데.
이거 뭐야, 세탁기 광고예요, 왜?
제가 잘못했네요.
왜 세탁기 광고하고 있어요?
우리 집 갑시다, 여러분.
아, 저는 루시님이 잘하시니까, 루시님이 잘하시니까 충분히 녹일 줄 알았어.
이번에 나온 그 드럼 세탁기가 좋아서.
아, 제가 잘해요? 저 17렙인데요?
와, 랭킹 17이라니.
17살.
와, 저걸 그랬지?
아. 아.
아이씨.
<laughs> 진정, 진정.
아하, 맞습니다.
하하.
하하! 하하!
안녕히 가시고요.
앞에 캐럴. 근데 저쪽 진짜,
나를 구해줄 왕자님? 안 맞아요?
트루퍼 개피요.
아, 오케이.
기기. 아유, 우리 틀비
아야야야.
헐.
잘한다. 어우, 잘한다.
안녕?
<laughs> 저희 Y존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와! 먼지가, 아, 아니야.
이분들 왜 이래?
이 노래 부르면 안 돼.
왜, 뭐 할라 했어?
먼지가 돼요.
아, 맞다.
<laughs> 그 노래, 이 노래 부르면 안 되는 노래야.
그거 안 돼. 그거 더러운 거야, 더러운 거.
큰일 날 노래라고.
지지.
오랜만에 나왔네. 아.
저도 오늘 유튜브 봄 노래 메들리 들으려다가 바로 넘긴 곡이 있어. 어?
봄노래 메들리. 일단 노동요 그런 거 같은데. 오, 나 렉 걸렸어.
어우. 린드롬.
네,
캐롤 린 먹는다, 궁으로.
돌아야겠다.
저도.
와,
같이 돌아요.
이속봐! 와, 내 뒤에 뭐 있어!
뭐가 있어, 뭐가 있어.
곰돌이 한 마리 있네.
크고 아름다운 것이 있어요. 아닌가? 얘 아름답진 않나?
빼야 될 것 같은데.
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점점 뜨는 거 봐!
아,
안녕!
<laughs>
살았겠다.
그니까요.
나 왜 이렇게 자꾸 스킬 삑사리가 나지?
응?
서로 뭐야.
수문장. 오케이. 엘리 린 먹으려고 다, 오.
어?
됐어, 됐어. 아!
어우, 렉이 좀 걸린다.
그쵸?
난입 때문에, 난입 들어온 사람 많으면 어쩔 수 없어요.
여러분? 다음에 루시라도 살려야겠다, 일단.
네?
가야가?
뭐라고요? <laughs>
아, 죽으신 줄 알았어요.
살린다는 게 이 뜻이었나? <laughs>
안녕?
아, 못 걸려.
아! 로라스 들어왔어요? 아, 허리.
너무 스무스하게 이기는.
이러면 허리 찍어야 되잖아.
난 다
아.
아니지, 생각해보니까 용성락 잡무하면 되는 거였잖아.
찍었지롱.
아니랬다. 공격 키트이나 먹을걸.
우리 샬롯님 강이셨어.
방백.
근데 되게 잘하셨어.
네.
<laughs> 와, 다 죽었는데 애들? 나 몰랐어, 나.
너무, 너무, 너무 부드러우니까 판이. 그래서 더 이상하네요, 뭔가.
저 너무 스무스하게 이기니까.
살짝
이렇게 잘 된 판 없었는데.
공성이요?
우리는 운명이었던 거임.
돌아가!
어?
아,
이걸 이렇게 문명설?
우리는 운명이었다고.
좋은 운명, 위대한 운명.
아이, 쉣!
아, 안녕. <laughs> 루하.
루바! 아, 쉣! 아, 쉣!
저기요, 님들아?
여러분? 여러분 무슨 일이 있는 거죠?
샬롯이 나 죽일라 했어. <laughs> 나 봤어. 나 살짝
저기요?
아니, <laughs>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.
지옥 샀어. 일부러 만든 것 같은데요?
일부러 하면 큰일 나요. <laughs> 일부러 한 거였으면 큰일 나요, 그거.
네? 아, 놓쳤다. 죄송해요.
이런.
말 돌렸다.
저희
<laughs>
아니야.
이게 린가요?
리노입니다.
아이고.
어딜 감히. 봐봐.
아야!
드래곤.
오, 쉣.
저 아파요.
대박.
오라버니, 저 많이 아픕니다, 오라버니. 아, 오라버니. 아, 쉣.
이렇게 걸어왔어. 미친 거 아니야?
어머!
쉐.
저 좀 살려주실 분.
괜찮아, 님 죽어도 돼요.
우리 샬롯이 아프다.
우리 팀이 다 죽일게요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오, 채플 인정.
뭐야.
올.
녹일 수 있죠?
아, 최강 샬롯이라 가능하죠.
안녕? 잡기. 뭐야.
오, 샬롯 어딨어?
와, 고마워요.
어딜 가, 이 자식아.
아, 우리 샬롯 잘한다. 아, 나 샬롯 너무 좋다.
갑자기?
갑자기?
아, 너무 귀엽게 생겼어. 나 여우 가면 진짜 좋아하잖아. 몰랐어?
그렇죠, 큐티님. 여우 가면 다 할래요.
저도 좋아해.
필요 없다.
와, 뭐야 이거! 이야, 너가 왜 여기서 나와! <laughs>
거기서 뭐해요?
아, 트롤, 아.
아, 저거 뭐. 아니, 나 구할 수 있겠는데? 잠깐만요.
여기 되게 아름답게 뭉쳐 있습니다.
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안 돼요! 왜 또 여기서 나와요?
아, 얘네 왜 이렇게 신기하게 다녀?
그니까 얘네 위치를 가늠을 못하겠어.
아, 이게
아, 이거 좀 손해가 있겠네.
이야, 정석대로 좀 다녔으면 좋겠다, 제발. 나 돌라고 했다가 림 만나가지고 깜짝 놀랐잖아. 맨 뒤에 있어야 돼, 얘가. 아, 맨 앞에 있어야 돼, 얘가 맨 뒤에 있어.
그니까
아, 제발. 나에게 이러지 마세요.
이 속의 댄스.
우리 샬럿 누가 건드렸냐?
적팀 다요. 와, 건축의 봐.
아, 안 죽어, 근데.
안 죽는 거 봐.
날 일어나게 해줘.
전광판에선 일어나 계시고요. <laughs>
아, 진짜. 물코를 가져와 줘야겠구만.
징그럽다.
그래서 방금 그 한타는 어떻게 설명하실 거죠, 호타루님?
저는 helping 안 쳤습니다.
아, 그래요?
맞아요.
네.
간 건 우리였음.
아, 제나님이 저 살릴 수 있겠는데 한 게
오케이.
맞죠.
잘못.
내가 착해 빠져서 잘못이네. 아, 이제 나쁜 놈 돼야겠다.
그거 있잖아요. 그 되게 애매하게 착한 사람이 손해본다고.
인생. 안 되겠다. 더 안 되겠다.
요즘 대세는 아니 좀 한물 갔네요.
많이 갔어요, 그거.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이 감.
뭔지는 모르겠지만.
많이 갔어.
아.
아,
뇌강, 아, 뇌강,
아!
안녕? 안녕?
최강 바늘.
어, 린이다.
누가 그랬어요?
어요.
나야겠.
할인 판매 너무 좋아.
뭐야, 뭐 날라왔는데?
뭔 얘기야, 뭔 얘기야, 왜 여기 있어?
뭐 날라왔는데 갑자기? 맵에 뭔가 빨간 게 갑자기 날라왔는데?
아, 잘못,
립이 안 죽어.
우리 지금까지 되게 스무스했지 않았어요?
뭐야. 좀 렉.
뭐지? 누구 렉이 있는데요?
립이 안 죽어.
얘 안 죽어.
애들 여기 있어요. 오른쪽에.
아, 나 의자 좀 제대로 앉고. 아, 됐다.
각성했다.
아,
우리 루시 각성했다. 각성 루시다. 각성 루시.
나 지금까지 나 무릎 꿇고 있다고.
스알에서 스알이 되었다.
뭐지? 나는 가짜였던 것인가? 몰랐네.
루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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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늘 한 번만 던져줘!
없어.
아, 이런.
아니! 린이 이걸 살려 죽였구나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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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양 뒤짐.
아! 아! 드래곤.
드래곤! 드래곤!
어, 옆에!
아, 쉣. 나 소리가 안 들려. 아, 맞다. 나 헬레나 때문에 소리 꺼놨구나.
용성 쓰더니 집에 갔는데 저 친구?
오.
아, 강투창 아파요.
몰랐네.
아, 뭐야 이거.
에이, 샬럿 쪽.
플러스 나 열심히 때려도 안 죽을 텐데.
로라스 개피.
휴톤도 개피. 어, 아깝다.
로라스 거 마이짱. 와, 레통, 와, 레통, 와, 레통 저걸 연계를 넣어주네?
<laughs>
내 레통 너무 유능해.
내 레통은 안 그러던데? 아. 나 살려줘, 이거.
너무 멀어요.
아, 전 나쁜 남자라 못 갈 것 같아요.
미안한데 립 먹어야 돼서.
이거 너무 맛있겠다. 왜 하나밖에 없지?
나 도피값이 없어! <laughs> 아, 도피값이 없어!
그니까 왜 혼자 거기 계셨어?
나 한타 하고 끝나는 도중에 물린 거예요!
맞아요.
<laughs> 앞에서 나 혼자 봤잖아. <laughs> 개억울하네.
그러게 왜 혼자 보라 했어. 에크미병 걸렸다, 나도.
핵펀치!
어, 꿀립, 꿀립.
아, 너무 좋아, 이런 거.
<clears throat> 뭔가 굉장히 억울한데 기분 탓인가?
오늘부터,
기분 탓이야. 그쵸?
뭐가요?
기분 탓이겠죠?
배고파졌어. 어쨌든 기분 탓임.
거기 베이가 잘 컸.
아무튼 기분 탓임.
방어요.
제이 한타를 안 했어요, 저 친구. 9데스예요.
이리 와.
<laughs> 제이 9데스임.
목표는 누구냐?
목숨과 돈을 맞바꿨나 본데? 장기 거래한 거 아니야, 저 친구?
아, 아!
아!
용성 조심.
제 용서 아까 쓰지 않았나요?
아까 한타 때 했었잖아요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아니요? 어? 망했다. 아니다, 죽진 않겠네.
아! 꼈어!
오, 아닌데요?
나이스!
<laughs>
멋져요!
아, 나 죽겠다, 이거.
여기 엘리 돌아왔어요.
아, 엿됐다.
기상창!
여기 개피!
와, 강투 막았다, 궁으로. 으아! 그만해, 이 자식들아!
아, 뭐야, 엘리가
그만해, 휴톤 나한테 왜 이래, 얘, 진짜.
영웅 등장!
휴톤 나한테 왜 이래, 아까부터 계속.
와, 이겼다!
아, 개 힘들어. 왜 이래, 휴톤 나한테?
계속 득달같이 나한테만 달려와. <laughs> 개 무서워.
나 근데 진짜, 나 이번 판 내내 휴톤을 만난 적이 없어. <laughs>
짜요.
아니 계속 나한테 온다니까. 제이랑 휴턴이랑.
덕분에 이겼네.
어.